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우선주 두 개 종목을 포함한 총 다섯 개의 상한가 특징주가 마감을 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서린바이오입니다. 서린바이오가 코로나 백신 위탁 생산 기대감에 이거래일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코로나 백신 위탁 생산 기대감에 바이오 재료를 납품하는 서린바이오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카스입니다. 카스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카스는 조주태 사외이사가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사법연수원 십팔 기 동기라는 이유로 이 지사 관련주로 편입됐는데요. 매일경제와 엠비엔 의뢰로 지난 십일에서 십이일 전국 성인 천칠 명을 조사한 결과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이 지사의 양자 대결에서 이 지사 지지도는 사십이 퍼센트, 윤 전 총장은 삼십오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지사는 처음으로 여론조사 기관 양자 대결조사에서 윤 전 총장을 앞섰습니다. 다음 종목은 에이프로젠 H&G입니다. 에이프로젠 H&G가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상한가 이유에 대해 특별한 공시나 뉴스는 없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우선주 종목으로 오세훈 관련주인 진흥기업우비와 진흥기업 이우비 우선주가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진흥기업이 미산투자개발과 해링턴 플레이스 목감 신축공사 계약 체결 소식에 주가가 급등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계약 금액은 이백칠십칠억 삼천백십삼만 원으로 최근 매출 대비 칠 점 삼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라고 밝혔습니다. 계약 기간은 실착공일로부터 이십팔 개월이며 공사는 경기도 시흥시 논곡동 백오십팔 번지 일원의 아파트 건설 공사로 공동주택 백사십오 가구를 건설하는 공사라고 밝혔습니다. 진흥기업은 오세훈 서울시장의 서해비 단백길 조성 계획과 관련해 관련주로 편입되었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